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밥을 빌어서 먹는다는 뜻의 걸식은 흔히 승려들의 수행법으로만 여기죠. 그런데 김선우 시인의 걸식이 어때서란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형편되는 대로 빌어먹고 빌어먹이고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엔 네 무릎에 내가 기대고. 생각해보니 맞죠? 누군가 팔아준 덕에 먹고 일해준 덕에 먹고 써준 덕에 찾아와준 덕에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겸손하고 감사하게 또 한 주 시작해볼까요?